십구. 두 근이 특수하게 주어진 이 차 방정식. 아, 그러면은 특수하게 주어지면 어떤 경우냐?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에 저, 좀, 좀 전에 배웠을 때 두 근이 예를 들어서 뭐 이하고 삼으로 주어지다. 이렇게 이제 두 근이 주어질 때 숫자로 주어지는 거를 풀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두 근이 이제 어떻게 나오면 숫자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가로 일 번 두 근의 비가 나와요. 비. 숫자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몇 대 몇이냐? M 대 N으로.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푸냐면은 두 근을 엠케이, 엔케이, K는 영이 되면 안 돼요. K가 영이 돼버리면은 두 근이 그러니까 중근이 돼버리죠. 영 돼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K는 영으로 놓지 말고 그래서 두 근을 엠케이, 다른 근을 엔케이로 놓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 두 근은 몇 대 몇이냐? 엠케이 대 엔케이가 돼. 그럼 K 약분해버리면 M 대 N이 나오죠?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 근의 비가 나올 수가 있다. 두 근의 비가. 어, 이렇게, 이렇게 풀면 되는 거고. 두 번째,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차가 P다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그 이제 두 근이 이렇게 있으면은 작은 근이 있고 큰 근이 있으면 이제 큰 이제 푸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? 작은 근을 알파로 놓고 큰 근을 알파 플러스 P로 놓는 거예요. 그럼 P만큼 크니까. 아니면은 아니면은 큰 근을 알파로 놓고 작은 근을 알파 빼기 P로 놓는 겁니다. 어떤 걸로 풀든지 상관없어요. 근데 뭐 별말 없으면은 보통 이렇게 풉니다. 이렇게 알파는 알파 플러스 P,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빼기 P보다는 더하기 P가 조금 부담이 좀 덜하죠. 그래서 두 근을 알파, 알파 플러스 P 또는 알파 빼기 P, 알파로 놓는다. 그 다음에 두 근이 다른 한 근의 P배다. P배다. 그러면은 한 근을 A로 놓는다. 한 근은 피에이가 되는 거야. 피에이. P배니까. 이렇게 놓고 풀면은 이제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다. 그러면은 이 한 근을 이 케이, 다른 근을 삼 케이. 한 근이 이 케이, 삼. 자, 그 다음부터 어떻게 푸냐? 그러니까 한 근이 이 케이고 한 근이 삼 케이면은 한, 한 근이 삼 케이면은 이 차 방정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어떻게 쓰냐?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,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는 이렇게 놓고 풀어도 되죠. 이렇게 전개라고. 근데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잖아. 그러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안 배웠으면은 이렇게 놓고 전개하는 거예요. 전개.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엑스 플러스 육 케이 제곱은 이렇게 풀지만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기 때문에 야, 두 근, 두 근의 합, 어? 이 케이랑 삼 케이 더하면 오 케이, 두 근의 곱은 육 케이 제곱.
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엑스 플러스 육 케이제곱은 영 이렇게 놓을 수, 놓을 수 있죠. 요 마이너스가 들어간다는 거. 두 근의 합 앞에는 마이너스가 들어가요. 그래서 주어진 이 차 방정식에 따라 두 근의 합과 곱을 알 수 있으니까 두 근의 비가 주어지면은 이렇게 두 근의 합과 곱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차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. 문제 보겠습니다. 유형 오십. 두 근의 비가 주어진 경우에요. 두 근이 주어진 게 아니라 두 근의 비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라. 일 대 이. 자, 그러면은 일, 자, 전부 일, 일 대 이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엠은 영. 그럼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이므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어떻게 놓는다? 여기다가 k 곱하고 여기다가 k 곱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k랑 이 케이로 놓으면 k는 영이 아니다. 영이 아니다. 이게 만일에 서술형 났을 때 요런 거 쓰고 안 쓰고가 굉장히 큰 차이가 나, 납니다. 요런 거. 요런 거, 요런 거 이제 빼먹, 이제 안 빼먹고 쓴다는 거. 이게 아주 이제 고득점을 이제 지향하는 학생들은 요거 중요해요. 요런 거, 요런 거, 조건 같은 거. 이거 놓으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은, 예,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여기에서 A가, 여기서 A가 일, B가 마이너스 십이, C가 마이너스 이 엠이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십이네, 십이. 십이. 그러면은 요거 K에다 이 케이 더하면 삼 케이, 삼 케이는 십이. 그럼 K는 얼마? K는 사. 아, 잠깐만, 뭘 구하는 거야? 아, M의 값 구하는 거구나, M의 값. 그러면 K가 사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두 근의 합이고, 두 근의 곱으로 들어갑니다. 두 근의 곱. 그러면 K에다 이 케이 곱하면은 두 근의 곱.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 엠이 되는 거야. A분의 C, 마이너스 이 엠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엠이니까 K, 그러면 이 케이 제곱은 마이너스 이 엠이니까 이를 약분합니다. 이를 약분해. 그럼 뭐야, 그러면 M은 마이너스 K 제곱. 그럼 K가 사였죠? 그럼 얼마? 마이너스 십육. 이렇게 풀면 돼요. 다음 공이 번. 자, 공이 번. 얘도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예요. 그랬을 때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m은 영. 그럼 요것도, 근데 이런 게 있어. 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, 이렇게 나오면은 거의 백 퍼센트, 거의, 그 거의 백 퍼센트. 근과 계수의 관계 문제예요. 두 근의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. 근과 계수 관계. 근과 계수와의 관계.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럼 이제 두 근이, 그러면 이제 한 근을 K로 놓고 다른 근을 이 케이로 놓는 거예요. 그러면 두 근의 합 K 더하기 이 케이 하면은 얼마다? 플러스 구. 그러면 두 근의 곱 K 곱하기 이 케이 하면은 M, M. 그럼 여기서 삼 케이는 구.
K는 삼이네. 우리가 구하는 건 M이에요. M. 자, K에다가 그럼 여, 아니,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럼 뭐야 이거 이 케이 제곱은 M. 그럼 K가 삼이었죠? 아, 그럼 M은 십팔이 되겠네. 자, 답이 여기서 십팔 됩니다. 되는 거고. 공삼 번. 자, 이것도 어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그럼 뭐라고? 백 퍼센트 근과 계수 관계다. 근과 계수 관계 문제다. 그러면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니까 한 근을 K로 놓고 한 근을 이 케이로 놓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두 근의 합 K 더하기 이 케이 하면은 뭐다? 육이다, 육. 두 근의 곱 K 곱하기 이 케이 하면은 M이다. M. 그러면 삼 케이는 육. 그럼 K는 얼마? K는 이. K는 이. 자, 그럼 옆으로 가서 그러면 이 케이 제곱은 M이 되는 거죠. 그럼 K가 이니까 M은 얼마 그러면은? 어, 이 곱하기 사가 팔. 답이 그래서 M의 값 팔. 공사 번. 자, 이것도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백 퍼센트 근과 계수 관계 일 대 이. 그럼 한 근을 K로 놓고 다른 근을 이 케이로 놓고, 자, 그러면 두 근의 합 K에다가 이 케이를 더하면은 얼마다? 이. K에다가 이 케이를 곱하면 얼마다? M. 그럼 요거는 삼, 뭐야 이거? 어? 아, 분수 나오네. 삼 케이는 이. 그 K는 삼분의 이. 자, 분수 나, 놀라지 말고 분수 나왔다고 놀라지 말고. 그럼 K에다 이 케이 곱하면 이 케이 제곱. 그러면 M은, M은 이 케이 제곱이 되는 거예요. M은. M, 아, M이 제곱이 아니라 M은 이 케이 제곱. 이 케이 제곱. 그러면 M은 이 곱하기 뭐예요? 구분의 사죠? 그럼 구분의 팔이네 답이. 구분의 팔. 놀라지 말고. 공오 번. 자, 오 번부터 칠 번인데 물음에 답하여라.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오 가로 엔 마이너스 일 x 빼기 십육은 영에 두 근의 비가 일 대 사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여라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어떡하, 뭐라고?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근과 계수 관계. 자, 그럼 두 근이 일 대 사 나왔어요. 일 대 사. 그러면 한 근을 K로 놓고 한 근을 사 케이로 잡고 두 근의 합과 곱으로 식을 쓰는 겁니다. 그럼 두 근의 합 K에다가 사 케이를 더해. 그럼 뭐야? 요거죠. 아, 마이너스 없어져요. 마이너스 A분의 B니까. 그러니까 오 괄호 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두 근의 곱 K 곱하기 사 케이. 그러면 두 근 요거 되는 마이너스 십육 엠.
마이너스 십육 엔. 그러면은 자, 그 왼쪽부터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오 케이는 오 괄호 엔 마이너스 일. 어, 오 약분되고 k 값이 나오죠. 근데 문제가 뭐냐? 문제가 이게 k 값이 숫자로 나오는 게 아니라 문자로 나오네. 문자로. 자, 그러면 오른쪽은 사 케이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 엠. 사로 약분. 그럼 k 제곱은 마이너스 사 엠. 아, 이제 구하는 게 뭐야? m의 값 구하는 거야, m의 값. 그러면 k를 없애고 식이 m으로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여기에서는 얘랑의 연립이지. 연립. 이건 이 차 방정식의 연립 방정식. m을 구해야 돼. k를 없애고. 그러면은 어떻게 푸냐? 요 k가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. 요 엔 마이너스 일이 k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k가 없어지고 m만 나오겠죠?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사 엠. 이렇게 어, 이렇게 놓고 풀면 되죠. 그러면 이제 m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면서 이거 전개해야겠네. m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 엠. 이항. 그러면 m의 제곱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일은 영. 어, 인수분해 되네. 가로 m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. 그 m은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 k 값을 구할 필요 없어요. 우리는 m만 구하면 되니까. 어, 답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. 공육 번. 육 번. 이 차 방정식 이 엑스 제곱 빼기 십오 엑스 더하기 m은 영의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라. 이것도 마찬가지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뭐다? 백 퍼센트 근과 계수의 관계. 그러면 두 근을 이 대 삼이 나왔으니까 한 근을 이 케이로 놓고 다른 근을 삼 케이로 놓는 겁니다. 그래놓고 이제 합. 그러면 이 케이 더하기 삼 케이. 그럼 뭐다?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분의 십오. 야, 분수 나왔네. 두 근의 곱 이 케이 곱하기 삼 케이를 하면은 어, a분의 c죠. 이분의 m. 어, 분수 나왔네. 학생들도 놀라겠는데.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보면은 그럼 오 케이는 이분의 십오. 그럼 k는 이분의 삼? k가 이분의 삼. 그럼 여기서는 이제 육 케이 제곱이 되겠죠? 육 케이 제곱은 이분의 m이 돼요. 그 양변 이를 곱하면 m은 십이 케이 제곱. m은 십이 케이 제곱. 어, 그럼 이제 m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? m의 값. m의 값을 구하는. 그러면 k가 이분의 삼 나왔으니까 m은 십이 곱하기 m, 얘 제곱이죠. 그 사분의 구라고. 제곱하면 사분의 구. 약분하면은 삼. 그럼 얼마? 이십칠.
이십칠입니다. 이십칠. 다음 공칠 번. 공칠 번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괄호 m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일 때 상수 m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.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예요. 근데 거의 일 대 이다. 그러면 한 근을 k로 잡고 다른 근을 이 케이로 잡고, 그럼 두 근의 합 k에다가 이 케이를 더하면은 얼마다? 오, 얘죠. 마이너스 없어지고 그러면 m 플러스 이 k에다가 이 케이를 곱하면은 a분의 c 이 엠. 이 엠. 그러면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이제 그 연립을 하면은 일단 얘는 삼 케이는 m 플러스 이. 그러니까 이게 m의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, 아니, 일단 이것도 그럼 이 케이 제곱은 이 엠. 그러면 이, 이 약분 때리고 이. 그럼 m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k를 없애야 돼. k. k를 없애야 돼요. 그럼 여기 k 제곱이니까 여기서 k가 그러면 k는 뭐 삼분의 일 가로 m 플러스 이네. 삼분의 일 가로 m. 그러면은 얘가 이거 또 놀래겠는데? 얘가 여기로 들어가면 되죠. 이쪽으로. 그러면 집어넣으면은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 가로 m 플러스 이 얘의 제곱은 m이라고. m. 그러면 제곱을 하면은 얘도 제곱이고 얘도 제곱이 돼요. 제곱하면은 구분의 일, 얘 가로 제곱하면 m의 제곱 플러스 이 엠, 아, 사 엠이구나. m의 제곱 플러스 사 엠 플러스 사. 이건 뭐다? m이다. m. 그럼 양변에 구를 곱해. 구를 곱하면 구 엠. 자, 그래서 양변에 일단 그럼 m의 제곱 플러스 사 엠 플러스 사는 구 엠. 지금 이 차 방정식 푸는 거예요. 이 차 방정식. 얘 이 항. 그러면 m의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엠 플러스 사는 영. 영. 그러면은 이게 m 인수분해 되죠? 이 차 방정식 푸는 겁니다. m 마이너스 일, m 마이너스 사는 영. 그러면 m의 값 나왔네. m은 일 또는 m은 사. 아, 이렇게 나왔죠. m은 일 또는 사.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.